당신이 정말 민준이 맞나요?
태연그룹 면접실에서 갑자기 나타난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방금 전까지 면접관들에게 무시당하던 스무세 살 청년 이민준은 얼떨떨했어요. 헌 정장에 낡은 구두를 신고 온 자신을 회장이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요?
네, 이민준입니다.
사랑의 집 고아원 출신 맞죠?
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. 면접관들은 입을 벌린 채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어요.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이 청년을 비웃고 있었거든요. 편의점 알바 경력만 가지고 태연그룹에 지원하다니, 저런 차림으로 붙을 리가 있나. 그런 말들이 무색해질 만큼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. 민주는 며칠 전까지 통장에 이십오만 원밖에 없었어요. 오 년간 모은 천만 원을 모두 고아원에 기부했거든요. 아이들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.
절대 헤어지지 않을 거야.
그 약속 때문에 전 재산을 포기했던 거예요. 하지만 지금 회장은 민준을 보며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.
삼 년 동안 당신을 찾아다녔어요.
회장의 충격적인 고백이 이어졌어요. 왜 대기업 회장이 고아원 출신 편의점 알바생을 찾아다녔을까요? 민준과 회장 사이에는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걸까요? 그리고 이 운명적인 만남이 민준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까요? 지금 시작합니다.